반갑습니다. 가람뜰 다육입니다. 자, 오늘이 이십사 절기 중에 스물두 번째 맞는 절기 동지네요. 자, 일 년 중에 밤 길이가 가장 길고 낮 길이가 가장 짧은 그런 날인데요. 자, 여러분들 어, 동지하면 동지 팥죽이 생각이 나죠. 자, 동지 팥죽 드시고 건강과 행운이 깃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여드린 요 아이 백마리아입니다. 이렇게 너무 멋진 백마리아 요 아이 보여드리면서 또 판매 영상 올려볼 겁니다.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어, 좋아요도 꾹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칠백구십일 번 갑니다. 칠백구십일 번 에마마리아 하나 보내드릴게요. 완벽한 금 가지고 있는 에마마리아입니다. 물도 약간씩 들어있어서 좀 멋진 그런 모습이네요. 자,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단 높이 이렇게 있는 아이라서 커팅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칠백구십일 번입니다. 에마마리아 이 아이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 칠백구십이 번 표랑금 하나 갑니다. 표랑금. 이 표랑금이 굉장히 색감이 고운 그런 아이예요. 자, 이 아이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자, 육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표량금이고요. 칠백구십이 번입니다. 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백구십삼 번 에스피금 하나 갑니다. 에스피금 요거 아직 뿌리는 없어요. 뿌리는 없는데 말라 있어서 뿌리는 금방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어, 환엽지면서 단엽으로 굉장히 멋진 그런 아이예요. 일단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칠백구십삼 번입니다. 에스피금이고요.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백구십사 번 갑니다. 칠백구십사 번 미국 벨금입니다. 미국 벨금. 굉장히 제가 어제도 어, 오프닝 때 미국 벨금 예쁘게 물들어 있는 아이 보여드렸는데요. 굉장히 이 아이는 멋스러운 아이예요. 포스 자체도 굉장히 아주 반듯하고 너무 멋진 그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를 보자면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자, 측면 사진도 보시면 커팅 해보셔도 되겠죠. 자, 칠백구십사 번입니다. 미국 벨금이고요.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금 상태 너무 좋고요. 반듯하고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칠백구십오 번 갑니다. 별마리아 하나 보내드립니다. 별마리아.
별마리아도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아이죠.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별마리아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칠백구십오 번입니다. 별마리아고요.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 칠백구십육 번 갑니다. 칠백구십육 번. 자, 요 아이는 레인보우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이렇게 엮여 있는 아이예요. 같이 여기 생얼이 두 개 있고요. 물들음도 너무 예쁘죠. 자, 이쪽에는 철화고요. 또 이쪽 밑으로는 생얼이 또 이렇게 있네요. 자, 요 아이 사이즈를 일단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자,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 굉장히 물들음도 너무 멋지고요. 레인보우가 참 물들음이 멋지잖아요. 그죠? 자, 이게 생얼이 두 개가 있네요. 자, 요 아이 칠백구십육 번이고요. 레인보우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아이예요. 자, 칠백구십칠 번 갑니다. 칠백구십칠 번. 자, 요 아이 원종 마리아 금입니다. 자, 생얼이고요. 자, 사이즈를 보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반듯하고 금도 아주 좋은 그런 원종 마리아입니다. 칠백구십칠 번입니다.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백구십팔 번. 자, 칠백구십팔 번. 자, 이 아이 환상입니다. 환상. 굉장히 아, 그야말로 이름처럼 환상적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예요. 입장 자체도 굉장히 통통하면서 멋진 아이, 팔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사이즈가. 자, 측면 사진도 보시면 요 아이가 지금 밭에 있어서 물들임이 조금 덜 하는데요. 본에 앉히시면 물들임이 그야말로 환상적으로 멋진 아이입니다. 칠백구십팔 번입니다. 환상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칠백구십구 번. 자, 천대전송 백금 하나 갑니다. 천대전송 백금. 완벽한 금. 자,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자, 한번 데려가서 번식해 보셔도 될 그런 천대전송 백금입니다. 자, 여기도 약간의 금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완전히 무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몸입니다. 칠백구십구 번입니다. 천대전송 백금이고요. 이 아이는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 팔백 번 갑니다. 팔백 번 먼디 삼 번 백금으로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중대품이에요. 자, 이렇게 큰 아이예요. 많이 큰 아이니까 여러분들 뭐 이 아이도 번식해 보셔도 되지만 또 이런 아이들 뭐 크게 키워놓으면 멋스러운 그런 아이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실 분 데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이즈 사이즈가 십삼, 십사 센티미터. 자, 이렇게 큰 아이예요. 금도 완벽한 그런 아이 팔백 번입니다. 먼디 삼 번 백금입니다. 이 아이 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완벽한 그런 아이입니다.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자, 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손톱도 아주 매력적이네요. 자, 요 아이까지 제가 준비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동짓날 팥죽 드시고 건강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